안녕하세요, 오브리더입니다. 오늘은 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. 지난번 기생충 제거를 했었던 물고기 중 한 마리가 용궁으로 떠났는데요. 사실 얼마 전까지 굉장히 잘 살고 있었거든요. 바로 이 친구인데 한 이, 삼 일 전에 생물도감님께서 놀러 오셨었는데 그때도 굉장히 잘 살고 있다고 제가 자랑까지 했었는데 어, 오늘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먼 길로 떠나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대체 회복 경과가 좋았는데 얘가 왜 죽었을까 생각을 해보고 또 이제 살펴보는 와중에 지금 보시면은 요 아가미 쪽에 약간 피처럼 나온 부분이 있죠. 일단 이 부분이에요. 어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 같은 게 조그만 게 나 있고요. 여기서 이제 기생충이 나온 거죠. clinostomum이라는 기생충인데, 어, 제 기생충 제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들이 새한테 가서 번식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숙주가 쌩쌩하다 보면은 새한테 잡아먹힐 기회가 줄어드니까 숙주는 살리면서 숙주가 잘 잡아먹힐 수 있게 신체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거예요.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얘들도 성숙해질 것이고 숙주를 찾지 못하면 결국에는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데, 아가미나 뭐 턱 밑에 이런 민감한 부위에 있던 애들이 튀어나오면은 이 물고기도 생명을 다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지금 저번에 제거한 거 외에도 다소 민감한 부위에 어, 기생충들이 있었어 가지고 제가 다 제거를 못했었어요. 그래서 어, 죽은 물고기지만 뭐 마지막 보내주는 의미에서 이 기생충들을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숙주가 죽으면은 음, 이 기생충들이 숙주 몸 안에서 살고 있을지 어, 또 궁금한 게 있기 때문에 그 궁금증을 풀어보려고 한번 기생충 제거를 해줘 볼게요. 고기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좀 뭐 과감하게 어, 제거를 해볼게요. 어? 이게 왜 이러지? 이게 지금 주사기에서 나올 리가 없을 텐데? 이 주사기로 뭐 다른 걸 한 게 아니거든요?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검은색 뭐가 나오지? 아, 이 내부 장기가 좀 썩어서 이렇게 검게 나오나 보네요.
자, 기생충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오, 움직여요. 오, 오, 저 죽었을 줄 알았거든요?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아, 이렇게 죽어가지고 장기가 부패하고 있는데도 얘들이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. 아이고, 지금 이쪽에 한 마리가 안에 저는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. 아가미 안쪽에 지금 한 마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이, 이 부분이요. 아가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아가미 조금만 건드려도 이제 손상을 받으면은 물고기가 죽게 되니까 건들지 못했는데 이렇게 아가미 안쪽으로 딱 붙어가지고 어, 호흡을 굉장히 방해하고 있었네요. 어, 껍질이죠. 그 안으로 들어가 있는지 이게 바로 나오지가 않아요. 자, 나왔죠? 아가미 쪽에서 아무래도 노란색이 조금씩 비추는 것 같아서 열어봤더니 아가미 안을 완전히 활보하고 다니는데 한 마리 더 찾았습니다. 이 녀석은 움직이죠? 아직 살아있네요. 아이고, 물고기는 제가 키우고 있는 화분에다가 어, 잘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clinostomum이라는 게 제가 뭐 신진대사를 저하시키고 뭐 숙주에게 크리티컬한 어떤 데미지를 입히지는 못한다, 이러한 말씀들을 드렸었는데, 최종 숙주, 그러니까 새를 찾지 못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숙주를 죽이, 직접적으로 죽일 수 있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제가 얘들 제거한 영상에서는 물에다 한번 넣어봤었는데 금방 죽더라고요. 뭐 많은 수를 해본 건 아니라 확실치는 않은데 얘들도 뭐 숙주를 잃어가지고는 오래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만, 사람한테 기생된 사례도 있고 뭐 양서류나 조류의 입안 같은데 이제 기생한 사례가 있어요. 얘들은 어떻게 할까요? 어, 크기가 큰 사마귀는 잘 먹었었는데 새끼 사마귀도 잘 먹을까요? 오, 공격하죠? 얼른 뛰어가. 잡았다. 잡았는데 잡은지를 모르는구나. 아, 놀래네요, 애기 사마귀는. 어, 잡았는데? 생전 처음 보는 먹이라서. 어, 먹는다.
한겨울에 사마귀가 왜 있을까? 대체 어떻게 키우고 있는 것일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이건 제가 나중에 차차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먹죠? 와, 거의 다 먹었다. 반절은 먹었네요. 얘는 점프왕이에요. 사마귀 중에 점프를 엄청 잘해가지고 점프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어, 점프왕이는 바로 반응을 보이네요. 점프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, 춤추는 거 보세요. 사마귀 댄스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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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꼭 먹으면 저렇게 깔끔도 떨고요. 점프 한 번만 보이죠? 점프. 어, 보셨죠? 점프를 이렇게 잘한다니까요. 그래도 나머지 애들은 모두 잘 건강하게 있고요. 특별히 문제가 될 것 같은 애들은 없어요. 근데 아가미에 있는 애들이 좀 걱정이 됩니다. 특히 어 이제 얘가 조금 턱 밑에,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턱 밑에 아가미 쪽? 아가미는 아니라 턱 바로 밑에 좀 있어요. 기생충도 좀 많은 편이고요. 그래서 하, 너무 민감한 부위라 가지고 지금 그냥 퇴원을 시켜야 되나, 또 데리고 있으면서 하나라도 제거를 시켜줘야 되나, 그건 지금 저도 잘 판단이 안 섭니다. 하여간에 한 마리가 안타깝게 용궁으로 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어, 건강한 애들은 퇴원을 시키고 또 기생충이 심하게 감염된 개체들을 발견을 하면은 데리고 와서 어, 계속 치료를 좀 해주겠습니다. 오늘 만만, 그동안 좀 만만하다고 생각했던 clinostomum이 뭐 직접적으로다가 물고기를 죽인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안타깝네요. 제가 좀 더 잘 돌봤어야 되는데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